안녕하십니까. 일생란 TV 오늘은 두화 이야기입니다. 어, 여러분들은 지금 다섯 개의 화분을 보고 계십니다. 어, 전부 다 어, 두화에 관련된 그런 화분인데요. 어, 여러분들은 이 중에 어떤 것이 에, 진짜 두화인지 아시겠습니까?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네요. 두 번째, 어, 세 번째, 네 번째, 그리고 다섯 번째. 자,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마음속으로 정하셨나요? 어, 두 개가 확인되어 있습니다. 한번 여러분들 손가락으로 한번 <laughs> 계산해서 어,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맞추셨는지. 두 개입니다. 몇 번과 몇 번? 일 번과 삼 번입니다. 어, 이 삼 번은 우리가 잘 알고 계시는 에, 두화 원행두입니다. 그리고 요 일 번은 제가 해마다 어, 두화를, 예쁜 두화를 잘 피워서 대회에도 어, 내서 입상을 많이 하고 그랬는데 한 촉을 지금 늘리기 위해서 떼어놓은 것입니다. 어, 요거 두 번째 거는요, 어, 지인으로부터 분양을 받았는데, 에, 제가 눈으로 볼 적에, 에, 두화 같아서, 어, 두화라고는 안 했어요. 그분도 <laughs> 두화 변이라고 그랬지. 그래서 아주 저렴하게 이렇게, 에, 가져왔습니다. 그 다음에 요 네 번째 거, 요거는 산채를 했습니다. 그런데 다른 분들이 이거 틀림없다, 두화다, 이 초센이 뭐 무슨 오가 있고 아 막 해가면서 첫잎이 돌아가고, 어, 이게 한 잎장이 지금 이제 중간에 잘라졌는데요. 어, 그런 이야기를 듣고 요것은, 어, 제일 두화의 특징을 덜 가지고 있는데, 어, 여기가 두화 밭이라고 그래서 누가 해서 저한테 선물을 했어요. 그래서, 어, 세 개는 두화 기대품, 두 개는 두화입니다. 근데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면요, 사람마다, 어, 두화를 보는 눈이, 에, 다른데, 에, 또 기준이 또, 어, 대부분 뭐 같다고 하더라도 뭐 잎장이 오가 있고 뭐 후육이고, 어, 첫잎장이 돌아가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잖아요. 근데 그것을 가격에 산정해서는 좀 곤란하지 않느냐, 이런 이야기입니다. 어, 그냥 두화 기대품으로서 그냥, 어, 이렇게 같이 무료로 분양을 하고 이런 것들은 좋아요. 또, 어, 혹시 아니더라도 난 몰라 해서 저렴하게 이렇게 한다는 건 모르겠어요. 그런데 틀림없다고 <laughs> 이거는 백 퍼센트 보장한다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조금, 어, 실력이 있으신 분이지만 참 곤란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여러분들 보셨습니까? 이게 언뜻 보면은, 어, 전문가들이 두화라고 하면 다 두화처럼 보여요. 예. 근데 또, 어, 막상 또 아니면 또 어떻게 합니까? 어, 그래서, 에, 실현되지 않은 이익에 대한, 어, 선보상은 조금 아, 어렵지 않느냐, 그래서는 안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요거 진짜 두화, 어, 두화 기대품, 요거 진짜 두화, 요것도 기대품, 요거는 밭자리. 예. 에, 이 개체들은 나중에, 에, 명명품 빼고 <laughs> 에, 두화가 피면은 다시 여러분들에게 보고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